黒蛇よ、行け。
이 영화를 끝까지 볼 자신이 없는 사람들도 가라!
ちょっとちょっとちょっとちょっと。
한 코쟁이 놈이 재활용을 안 한 쓰레기를 버리다가 집주인에게 걸리고 맙니다. 하지만 이 코쟁이는 일본말을 전혀 할 줄 몰랐죠.
ああ、ペットボトル。 No, no. これ Japanese rule。
이때 나타난 한 여자. 그녀는 넓은 가슴 아니 넓은 마음으로 코쟁이를 도와줍니다.
そう？はい。
그런데 도와주는 게 아니라 집주인 아줌마를 개무시하라는 아주 좋은 정보를 알려주네요.
なるほど、クレマなんですね。
심지어 이 코쟁이 놈은 일본말을 할 줄 아는데 혼나기 싫어서 일본말을 못한 척 개수작을 부린 거였습니다.
少しね。 僕の名前はダニエル です。アメリカから来まし た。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あ、お願いします。
이렇게 코쟁이 다니엘과 넓은 마음의 마야는 이웃사촌이 됩니다.
知らなかった。こんな美人が僕の隣に住んでるなんて。
え、お隣さんだったの？え、偶然。
うん。
그런데 이 둘의 꼬라지를 보고 나타난 마야의 남자친구.
誰と話してんだ。
あ、ごめんなさい。あの、ゴミの出し方説明してたの。
朝飯早くしろよ。
あ、ごめんなさい、すぐ作る。
腹減った。
그리고 난데없이 집주인이 나타나서 그녀를 빼앗으라고 합니다.
ねえ、あんた、あの子のこと奪っちゃいなさいよ。
なぜ？
집주인을 쓰레기 보듯 쳐다보는 다니엘. 다음날 산책을 하던 다니엘은 울고 있는 마야를 발견합니다. 마야, 울지 마야.
マヤさん、どうしたんですか？
<laughs> 어우, 죄송합니다.
ダニエル。
그녀는 남자친구의 폭력에 시달리고 있었던 안타까운 여자였네요.
家で何かされた んですか？マヤさん、あなたは 日本の空手家だよね。
다니엘은 그녀의 뒷조사를 통해서 그녀가 가라데 고수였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폭력을 쓰는 남자친구나 옆집 여자 뒷조사를 하는 남자나 둘 다 제정신이 아닌 건 확실하네요.
空手の道は捨てちゃったの。
마야는 과거 가라데 오타쿠여서 하루 종일 가라데 수련만 하다가 처음으로 남자를 만나게 되었고, 데이트를 하는 도중 한 어르신이 나타나서 뭔 되도 않는 추파를 던지게 됩니다.
空手一筋 の人生。でも私 は生 まれて初めて。
お前らずいぶんいいことしてんじゃねえかよ。ちょっと
おい、ちょっと待てよ。おい、いい加減にしろよ、お前。
그리고 이 어르신은 마야에게 좆터지고 말았죠. 여기까진 괜찮은데 그녀의 남자친구라는 놈은 강한 여자는 자기 타입이 아니라며 개쌉소리를 시전합니다. 결국 그녀는 남자친구의 마음을 얻고자 가라데를 끊은 상태였죠.
哲司さ ん、私やめる わ、空手なんか。
찬스인가 싶어서 마야를 꼬시고자 이상한 드립을 치는 다니엘.
私と語学、悪い 女性が好きです。
이때부터 이 영화는 근본도 맥락도 없는 진정한 B급 영화의 진수를 보여주기 시작합니다. 다음날 마야는 집에서 남자친구가 바람피고 있다는 증거를 발견합니다. 그렇게 남자친구에게 달려가 그대로 따지지만 처맞고 맙니다. 이때 나타난 다니엘. 그는 마야에게 잘 보이고자 남의 집안일에 끼어들게 되고 그렇게 나댄 대가로 처맞습니다. 뭔 놈의 영화가 허구한 날 처맞는 모습만 보여주는지 마야는 주인공으로서 이 영화를 이끌어가고자 직접 폭력을 행사합니다. 가라데 배웠다면서 우리 동네 초딩도 안 쓸 법한 이상한 기술을 선보이는 마야. 이렇게 영화가 끝났으면 해피엔딩인데 지나가던 집주인이 나타나서 둘이 힘을 합쳐보라는 이상한 쌉소리를 또 지껄입니다. 심지어 집주인의 정체는 점쟁이였고 마야의 전생이 가라데의 어머니고 이 둘이 힘을 합치면 기적이 일어난다는 이상한 소리를 하며 이 영화를 점점 미궁으로 빠져들게 만듭니다.
空手の天才を生んだ偉大な母なの。だからあなたは人並み外れたすごい力を持ってるの。そこにあなたの力が加われば必ず奇跡は起こせる。
이 아줌마의 근거 없는 헛소리로 다시 가라데에 눈을 뜨는 마야.
ありがとう。あなたのおかげで目が覚めたわ。
마야는 다니엘을 데리고 자기 아빠가 운영하는 도장으로 쳐들어갑니다. 그리고 다시 수련을 하겠다고 하는 마야. 이 모습을 너그러이 받아주는 아빠. 그런데 분위기 파악 더럽게 못한 다니엘. 그는 길바닥에서 한두 번 만난 마야를 상대로 결혼을 하겠다고 합니다.
マヤさんとの結婚、許可してください。
아빠는 가라데 관장인데 본분을 잊고 레슬링 기술인 암바를 선보입니다. 한쪽 팔 내주고 결혼에 성공한 이 둘, 그리고 도장사범은 이 둘을 진심으로 축하해 줍니다.
マヤが戻ってきてくれて。 私 も嬉しい。
그러던 어느 날 마야에게 걸려온 한 통의 전화.
もしもし、ゆりえちゃん？どうしたの？
그 전화는 도장의 사범이 흑사회에게 붙잡혀 있다는 전화였죠. 난데없이 흑사회는 왜 나오는 걸까요?
わかった、待ってて。
あ、どうしたんですか？
ゆりえちゃんが黒蛇会に捕まった。
覚悟はできているよ。
うん。
사범을 구하러 밤새도록 산속을 달리는 이들. 이곳에는 사범이 아주 스펙터클하게 묶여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을 막아서는 흑사회 놈들. 얼굴빛이 흑색이라서 흑사회인가요? 흑사회랍시고 출연은 했으니까 일단 아무 이유 없이 싸우고 봅니다. 이곳을 맡기라는 다니엘. 그 사이 사범을 구하는 마야. 다니엘은 맡기는 게 아니라 막고 있었네요. 그런데 이때 풀려난 사범이 돌변을 합니다.
やっと私のものになったわ。
그리고 나타난 마야의 전 남자친구. 사실 이 둘은 아빠와 딸내미 사이였고 마야를 없앤 다음 가라데 도장을 접수하려는 수작이었죠. 이 계획을 마야가 태어나기 전부터 진행을 하고 있었다는 전 남자친구. 이 영화는 진정 정상적인 사람이 단 한 명도 없는 걸까요? 그렇게 잔인하게 불타버릴 위기에 처한 마야. 와, 이 정도면 내 멘탈이 타버리겠는데. 신명나게 쳐맞다가 이제서야 일어난 다니엘은 싸움 대신 기도를 합니다. 저것도 제정신이 아니네요. 점쟁이 집주인이 말했던 둘이 힘을 합치면 기적이 일어난다는 개소리를 믿고 기도로 힘을 합치는 이들.
マヤ！
그런데 이 힘으로 인해서 마야는 거짓말처럼 풀려납니다. 이 모습에 반한 다니엘은 난데없이 사랑한다고 고백을 하고 저거 진짜 또라이네. 마야는 놀라울 정도로 뛰어난 가라데 실력으로 흑사회 놈들을 뚝 깝입니다. 그리고 마주하는 사범. 아이고, 아주 그냥 꼴값들 떨고 있네요. 대체 이들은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요? 아니, 이 영화에 출연한 것 자체가 잘못된 거란 걸 이들은 알고 있을까요? 이게 뭐하는 짓거리인지 모르겠지만 이상한 쓰잘데기 없는 공격을 하다가 위험에 처한 사범. 그리고 그를 도와주는 마야의 전 남자친구.
行け。
우와, 지린다 진짜. 이들은 씨지와 장난감 소품, 그리고 놀라운 연기력으로 영화를 아주 개판으로 만들어 버립니다.
マヤ、私の必殺技を受けるがいいわ。
아, 이게 필살기였어?
黒蛇剣、女体を捉える蛇。
필살기를 맞고 정신을 못 차리는 마야. 하지만 그녀에겐 또라이 다니엘이 있었죠. 다니엘의 힘으로 기적을 일으키는 마야는 뱀을 이길 만한 학다리 권법을 사용합니다.
なんということだ。
이 무시무시한 공격에 속수무책으로 당하는 사범. 그렇게 사범은 되도 않는 공격에 걸맞는 되도 않는 연기력을 선보이며 쓰러지고 맙니다.
マヤ、大丈夫？
마야 저가시나는 진학 권법이라는 새로운 권법을 완성했다고 좋아하지만 정작 주인공이 완성해야 할 건 이 영화의 수준과 퀄리티 아니었을까요? 이 패배자들은 그렇게 영화에서 사라지게 되고 방금 전까지 좋다고 쳐웃던 마야는 정색을 하는 조울증을 보입니다. 그녀는 도장의 관장 자리를 물려받고 남자친구만 편애하며 영화는 끝이 납니다. 아싸 가오리의 리뷰를 재미있게 잘 보셨나요? 개연성 없는 스토리를 꾸역꾸역 밀고 가더니 결국 이딴 결말을 보여주고 마는 이 영화는 이천십구 년도에 만들어진 가라데 도장 딸과 백인 남친이라는 영화입니다. 제목부터 그냥 대충 만들었다는 느낌이 물씬 드는 작품이죠. 국내에선 이천이십 년도에 영상물 등급위원회로부터 수입과 배급을 위한 등급 분류를 받았지만 이 영화를 아무도 모른다는 거. 이 영화는 장편 영화치곤 러닝타임이 비교적 짧은 육십이 분짜리 영화인데 제가 편집을 해서 이 정도지 진짜로 육십이 분 동안 이런 말도 안 되는 스토리로 초심을 잃지 않고 쭉 전개가 됩니다. 이 정도면 분명 감독이 제정신이 아닌 거죠. 이 작품의 감독은 제가 얼마 전에 리뷰했던 트럭걸의 사랑 이야기 작품에서 엄마 역으로 나왔던 요시유키 유미라는 배우가 감독으로 참여를 해서 만든 영화입니다. 그럼 이딴 영화를 만들게끔 가만히 놔둔 제작사도 문제일 건데, 제작사는 천구백육십 년대까지 꽤나 유명했던 영화사인 오쿠라 영화사가 제작을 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에는 일본의 학생운동이 전국적으로 확산이 되는 시점이었고, 사회체제에 대한 불만과 답답한 현실을 탈피하고자 학생들이 야쿠자 영화를 보면서 대리만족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야쿠자 영화가 크게 흥행을 하고 있었는데 천구백칠십 년대 일본 영화 산업이 급격하게 망해가자 이 시점에서 모든 영화사들이 살아남기 위해서 너도 나도 핑크 영화를 제작하게 되었죠. 오쿠라 영화사도 경영난에 봉착하게 되어서 어쩔 수 없이 이런 작품을 제작하기 시작했는데 이걸 지금까지 제작하고 자빠졌네요. 지금의 오쿠라 영화사는 예전의 명성 따윈 잊어버리고 이제는 그냥 이런 제작사로 완벽하게 전환을 해버렸습니다. 일본 여자의 남자친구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진정한 참된 방법을 알려주는 희대의 명작. 스토리 따윈 개나 줘버려라, 나는 하고 싶은 대로 작품을 만들겠다, 제작사야 승인해줘라 라는 생각으로 만든 두 번은 보기 힘든 영화 가라데 도장 딸과 백인 남친이었습니다. 그럼 저의 리뷰를 보신 모든 분들이 행복하시길 바라며 저는 또 다른 재미난 작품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앗싸 가오리!